이 영상을 보시는 것이 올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겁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그 이유를 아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차트킹입니다. 오늘 장 매매 잘 하셨나요? 자, 차트킹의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셨다면 오늘도 기분 좋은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 올려드린 단기 매매 탑 투라는 영상에서 두 종목을 올려드렸습니다. 한화와 코칩이라는 종목 두 종목을 올려드렸는데요. 두 종목 모두 오늘 급등 흐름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먼저 한화부터 살펴보면 한화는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고, 이 종목은 십오 년 이상의 신고가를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장중에 이렇게 강한 급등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이 종목은 올라갈 때 이렇게 깨끗하게 파동을 만들면서 올라갔고 고점에서도 판 흔적이 없어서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아쉬운 건 조정이 얕게 나온 이후에 바로 이렇게 돌파 흐름이 나왔습니다. 제가 기준모 매매는 이러한 장대봉이 나왔을 경우에 장대봉의 중심 부근에서 한번 기다렸다가 매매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그보다 훨씬 윗부분에서 지지가 나오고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해줬죠. 이럴 경우에는 이러한 고점을 돌파할 때 돌파 매매로 접근을 해볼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제가 이런 노하우는 이렇게 쇼츠도 만들어서 올려드렸으니까요. 이 쇼츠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래서 이 종목 오늘 이러한 고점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하셨다면 바로 이렇게 수익 구간이 나와서 수익을 낼 수 있으셨을 거고요. 단기간에 무려 몇 프로입니까? 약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셨을 겁니다. 자, 코칩도 오늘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 자, 이 종목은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돌파하기 바로 전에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눌림 조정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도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온 이후에 눌림이 얕게 나왔고요. 얕은 눌림 이후에 바로 이렇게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러한 장대봉의 중심에서 기다려봤다가 중간에 내려오지 않고 바로 이렇게 흐르, 상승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이러한 전고점 돌파를 기준으로 매매를 해볼 수가 있었을 거고요. 이런 돌파 매매가 진행이 됐다면 바로 단기간에 몇 프로입니까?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 발생이 되셨을 겁니다. 자, 이 종목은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온 이후에 얕은 눌림만 주고 상승할 가능성이 있음이 어느 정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었는데요. 과거에 이 구간에서도 움직일 때 이렇게 상승 파동이 나온 이후에 얕은 눌림만 주고 바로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이 전체가 장대 양봉이라고 가정했을 때 이런 중심까지 안 내려오고 그 윗부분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고 나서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해줬죠. 자, 이번 움직임과 차이가 있다면 이번에는 짧은 조정만 주고 바로 이렇게 상승을 해줬고, 그 전에는 한참을 기다렸다가 이렇게 상승을 해줬습니다. 결국은 이런 마지막 한 파동을 노리고 들어가는 매매이기 때문에 이러한 고점에서 돌파 매매로 참여를 했다면 자, 이 종목은 이렇게 조정을 보일 때 이런 나름 바닥권 구간에서 파동을 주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좀 더 좋았던 돌파 매매 자리는 바로 이러한 자리를 돌파했을 때일 겁니다. 어찌됐든 이곳에서 매수를 했든 이 위에서 매수했든 단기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제가 설명드린 부분, 즉 상승 이후에 얕은 눌림이 나온 이후에 매수 타점이 안 나오면 돌파 매매 시 공략을 한다라는 매매 노하우 본인 것으로 만들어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 채널에서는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매일 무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세요. 제 채널 구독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급등하는 종목들을 매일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기준봉 말고요, 바닥권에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이나 중장기 매매에 적합한 종목이니까요. 직장인분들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아모그린텍입니다. 자, 이번에 미국과 중국이 관세 전쟁을 했을 때 중국이 희토류 칠 종을 수출 제한을 했었죠. 그래서 많은 산업군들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자, 아모그린텍이 가지고 있는 고효율 자성 소재 기술이 희토류를 일부 대체를 할 수 있어서 시장에 주목을 받았었습니다. 중국이 희토류 제한을 하면 전기차 및 로봇 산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이 큰 타격을 받는데요. 이런 첨단 산업뿐만 아니라 방산업체도 영향권에 들게 됩니다. 자, 아모그린텍은 이러한 희토류 대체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최초이고 세계에서는 세 번째로 개발을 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테슬라, 현대차 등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글로벌 고객을 확보를 한 상태이고요. 이뿐만 아니라 이 기업은 이에스에스도 사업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재생에너지 시대가 우리나라에 올 수가 있는데 직접적인 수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의 문제점이 뭐냐면 날씨나 환경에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전력 생산이 불안정하죠. 그래서 발전할 수 있을 때 최대한 발전을 시켜놓고 그거를 저장을 해놔야 되는데요. 그러한 저장 기술이 이에스에스 산업이고 아모그린텍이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인데요. 이 종목은 그 전까지는 이런 칠천육백 원 위에서 나름 박스권을 만들면서 움직임이 나왔다가 이때 박스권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왔었는데 강하게 위로 뻗어주지 못하고 조정 이후에 이런 의미 있는 박스권 하단부를 연달아 하방 이탈하면서 하락을 했습니다. 이런 차트는 보통 매출이 급감하는 그런 종목에서 많이 나오는데 이때 매출이 급증을 해서 이렇게 상승 흐름이 나왔다가 매출이 확 줄어버리자 주가도 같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런 바닥 구간에서 이제 추세 전환을 막 하려고 하는 그런 자리에 와 있는데요. 이런 의미 있는 추세를 벗어나려고 하고 있는 찰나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습니다. 자, 이 기업은 아까 설명드린 희토류를 대체할 수 있는 자성 소재의 매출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이 자성 소재가 전기차뿐만 아니라 로봇, 이에스에스 등 미래 산업의 핵심 부품으로 공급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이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증권에서는 보고서에서 이천이십오 년 기준 목표가를 약 만 천 원까지 올려서 제시를 했는데요. 증권사 리포트는 틀린 적도 많고 개인들을 꼬시기 위해서 허위로 목표가를 높게 잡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 신뢰할 수 있는 자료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매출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는 맞고, 앞으로 각광받는 산업인 이에스에스와 에이아이와 로봇, 즉 성장산업의 부품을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매출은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값을 가지고 저는 종목을 볼 때 차트의 위치와 차트의 흐름을 보는데요. 자, 이 종목은 이미 바닥을 다지고 이러한 고점을 돌파를 앞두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다가 결국에는 이러한 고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지만 이러한 의미 있는 고점을 이미 돌파를 이 구간에서 했고 정배열 초기 구간도 이미 만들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구간은 스윙 또는 중장기 종목으로 매우 좋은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이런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를 해놓으시면 조만간 이러한 고점을 넘어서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급하지 않게 차분히 매수해서 크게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 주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의 분봉인데요. 이렇게 추세를 타면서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지금보다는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와서 이런 추세 하단부에 닿았을 때 매수를 하시면 좀 더 싼 가격에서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시게 되실 겁니다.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세부 타점은 이렇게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에 매수 타점이 오면 이런 식으로 구간을 정해드린 이후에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신호를 보내드립니다. 어려운 장에서도 저와 함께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시크릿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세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타점방 입장 방법은 영상 소개란이나 댓글창에 링크 주소를 통해 가능합니다. 위에 있는 링크가 타점방 링크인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설문이 나타납니다. 설문 맨 위에는 무료로 받고 싶은 서비스 선택란이 있으니 원하시는 서비스를 선택을 해주세요. 중복 체크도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서비스를 모두 선택하셔도 됩니다. 나머지 내용들도 빠르게 작성을 해주세요. 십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타점방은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싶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면 수급이 꼬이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일부러 하락을 했다가 오르는 일이 많아서 불가피하게 제한된 인원만 받고 있습니다. 인원이 다 차기 전에 서둘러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에 나오는 뉴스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뉴스방에도 들어오세요. 저희가 그 어떤 방보다 가장 빠르게 최신 뉴스를 제공해드립니다. 자, 뉴스방은 타점방 밑에 있는 링크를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자, 뉴스방은 이렇게 가장 중요한 뉴스들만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한 지 사 개월 만에 벌써 구독자가 삼천 명이 되어갑니다. 시청자분들의 사랑으로 계속 성장하는 채널인데요. 매일 좋은 종목과 투자 기회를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매일 수많은 뉴스를 읽고 섹터별로 분류를 하고 유망 종목을 발굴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 귀찮고 힘든 일을 제가 대신해드리고 있으니 여러분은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면서 많은 수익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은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는데요. 벌써 실감이 되시죠? 변화는 늘 기회를 가지고 옵니다. 그 기회를 제 채널에서 함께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타점방에서 뵙겠습니다.